야, 여기 파충류관 있대. 도균아, 파충류 좋아해? 파충류관. 도마뱀 같은 거. 뱀이 있을 것 같은데?
네.
오늘도
너무 너무 큰 거 아니야?
아니 이게 이제 통 큰 거 있다 보니까 작은 걸 못 입겠어.
나도 여름 거 근데 너무 커.
입장하시면 여기 미로 산책길만 실외고 나머지는 다 실내 관람이세요. 미로가 여기까지 연결이 돼 있고요. 도착하시면 건물 옥상 전망대가 있습니다. 위에 올라가셔서 보시면 자, 이런 전경이 보이세요. 내려오시면 파충류관 관람하시고요. 자, 다음 에이알 뮤지엄 가시면 일 관, 이 관이 있습니다. 양쪽 다 여기 스펀지 에이알 앱 설치하시고 증강현실 관람 체험하실 건데요. 자, 삼성폰, 아이폰 큐알입니다. 해당 큐알에 카메라 갖다 대시면 플레이스토어 링크 문구가 뜨는데요. 그거 누르시면 간편히 연결되시고요. 자, 실행하실 때 여기 사용 방법이 중요한데요. 천천히 보시면서 이대로 진행하시면 정확한 관람 체험 가능하세요. 일 관 보시고 나오시면 잔디밭 이 관까지 다 보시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어, 뱀 있어, 뱀, 뱀.
야, 진짜야.
진짜 움직였어.
응, 응.
헐.
근데 가까이 가면
근데 왜 저러고 있어?
여기도 뱀 있어.
뱀, 뱀, 뱀.
이거 좋은가 보지, 자세가.
아니, 왜 저러고 있어?
여기도 있잖아, 뱀. 저기 있고, 뱀, 뱀.
나 가짜인 줄 알았어. 눈이 새빨갛게 불투명해.
근데 안 힘든가 봐.
어머, 아니 왜 저러고 있냐고.
피한가 보지.
뭐 있는 거 아니야?
확 갈라 그래.
어, 너무 무서워.
야, 저 저기 봐.
이거 봐. 야, 이거 봐.
오케이, 오케이.
좋았다.
일로 왔다, 야, 안 주니까.
그쪽에서 줘.
걔 줘, 아리마. 걔 줘.
아리마 그쪽으로 줘.
걔 줘, 걔.
쏜살 같이 온다.
아, 무서워. 얘는 너무 눈이 빨갛잖아.
빨개는 원래 토끼 눈 빨간 거야.
그래, 얘만 빨가네. 쟤네는 까.
그거는 왜?
오! 유채꽃밭이다, 야. 저기 성산일출봉. 엄마 안 찍어주네? 너 엄마 찍어주네.
응, 가.
여기 앞에?
응,
응,
꽃새잖아.
응. 커튼을 열어봐.
와.
그러면 엄청 멋있는 게 나올 거야.
어!
어, 거울 있으니까 조심히 가야 돼. 다쳐.
네, 위로 같아요.
잘 보고 가.
얘인가 봐.
와, 우리 여러 개 보여.
오, 천천히 가, 천천히.
오.
바닥도 보고.
바닥 바닥 봐.
임도균, 천천히.
물고기가 지나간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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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.
여기 봐.
여기 보여. 그냥 이거 기다려.
진짜 많.
바뀌는 거 바닥에.
저 뭐야?
어, 이쁘다, 그지? 바닥 봐, 봐.
우리 여기 안으로 가봐야지. 여기.
이거 잡고 우리 크로스.
어, 안녕. 아, 여기 가고 싶어.
진짜 하지 마.
아, 많다. 꽃도 있어. 갖다 꽃. 냄새나. 진짜 진짜 꽃이야. 조금만 네잎클로버도. 이제 다 뜯었어요.
음.
아림아, 쉬하러 갈까? 응? 아림, 그냥 밥 먹으러 바로 가요?
아니.
그래, 밥 먹으러 가 그럼.
진짜.
동현아, 빨리 와, 일로 와. 얘 보지 마. 앞에 보고 가. 너 디자인이 안 어울려.
아이, 안, 안 살 거야, 그냥.
아, 없잖아, 그 말이.
응. 뭐 먹고 싶은지 잘 봐야 돼. 먹을 게 많아. 천천히 구경하면서 살 거야.